아, 그러니까 제가 멘탈 코칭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속한 팀과 제가 팬인 팀이 다를 때.
네. 네, 다를 때 어디를 응원하시는지.
아,
<laughs> 네.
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었습니다. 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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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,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2019년도에 전남 드래곤즈 팀을 1년 동안 멘탈 코칭을 했었거든요.
네네네.
그럴 때는 뭐 어디랑 만나든 전남 드래곤즈 응원해야죠.
아, 네.
그때는 팀을 응원을 하고요. 또 제가 멘탈 코칭하는 선수가 속한 팀이 뭐 A팀에 있다라고 봤었을 때는 A팀과 제가 팬인 팀이 경기를 한다.
네. 네.
그러면 제가 팬인 팀을 응원하면서 A팀에 속한 그 선수를 응원하죠.
아,
<laughs> 아, 일단 저한테 멘탈 코칭 받는 선수는 무조건 응원하기 때문에 그 선수가 어떤 팀에 있든지 간에 그 선수는 저한테 <laughs> 최고의 선수인 거고요.
아우. 음,
그와 별개로 팀의 성적은 또 다른 거죠. 네.
아, 네. 아쉽네요. 잘 빠져나가시네요.
<laughs> 아, 사실입니다, 근데.
<laughs> 아, 네네네네.
<laughs> 네.
아,